네, 저희 일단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엔카이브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엔카이브는 미지수 N과 저장소를 뜻하는 아카이브의 합성어로 저희의 매력과 다양한 음악적인 스펙트럼을 담아내고 listener들과 함, 함께 행복한 기억과 추억을 저장해 나간다는 의미를 담아낸 팀명입니다.
와!
그래서 기현이 형
멋있게 나온 것 같아요.
갈게요, 바로 촬영.
저희만 열심히 잘하면
동선이나 이런 거 문제 없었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제대로 춘 게 아니라 자리 동선 이동만 한 거라서 딱 찍어봤는데 모니터링 했을 때 약간 어두움이 약간 그런 부분을 좀 더 이용해야 되지 않을까, 좀 더 멋있게 이런 느- 약간 이런 제스처라던가 이런 걸 좀 더 이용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근데 너무 멋있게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놓치지 않게 한번 하면서 멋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됩니다.
아 떨린다.
네.
아,
<clears throat> 저는 긴장되지 않습니다. 절대. 아마도요? 아마도 긴장 안 될걸요? 잘 찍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조명이랑 같이 한번 리허설 해보고 스탠바이 파이브 큐.
You ready? I don't think they is.
근데 이거 진짜 미끄러워요. 바닥이 많이 젖어 있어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 동선을 여기서부터 가도 괜찮을까요?
네네. 거기서부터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앞에
감사합니다. 어차피 우리? 어, 아니 민준이만. 나랑 형이랑 뒤를 가리니까.
아, 어.
아직 힘이 넘칩니다.
자, 오케이, 컷이요. 오케이, 컷. 좋습니다.
미끄러워요. 근데 잘할 수 있어요. 전 멋쟁이니까.
너무 미끄러워요.
여기서 해보니까 나도 그 말했어. <laughs>
미끄럽지만 해내야죠.
응, 나도 그 말했어. 난 잘할 수 있어. 난 멋쟁이라고 했어.
화이팅!
화이팅.
요, 하예림 화이팅!
뭐라고?
하예림 화이팅!
애니 화이팅.
NCHIVE 화이팅!
NCHIVE 화이팅. 우리 모두 화이팅.
다 해놓고서. 오늘 어때요? 바닥에 약간 춤
살짝 미끄럽긴 하지만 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네.
형, 네. 형은 어떠세요, 바닥?
바닥이 미끄러워서 힘이 잘 안 들어가긴 하지만 지금 모니터링 했을 때 만족스러운 결과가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완전 멋있는 파트에서 넘어졌어요. 넘어질 것 같긴 한데 이거?
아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어 그렇게라도 해야 될 것 같아.
자, 컷, 컷. 잠시만요.
자,
어디 안 다쳤어?
무릎으로 했는데 아 머리는 안 박았어요.
머리.
어때요?
부끄럽지 지금.
아, 어, 깜짝 놀랐네요.
일단
넘어져도 할 겁니다.
넘어지면 그냥 끝까지 하자 일단.
오케이, 일단 끝까지. 다섯 명이 넘어지면 어떡해?
넘어져도 합니다. 넘어져도 합니다.
What the fuck I got whispered?
넘어졌대요.
넘어졌대요. 세 번이나 넘어졌대요. <laughs> 어.
어우.
아.
이 옷 의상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아, 이 옷은 이제 김밥 의상이라고 김밥 포장지 같은 의상의 포인트입니다.
이거를 까면은 흰 쌀이 나오고
그 안은 비밀입니다.
Respect just to get to these niggas so easy to take over a jigger on.
손가락이 없는데?
와. 저보고 손가락이 없대요. 손가락이.
누구한테 밟혔어?
광우, 아니, 유찬이 형한테 밟혔어.
유찬이가 밟았어?
응.
유찬이 형 빨리 혼내.
혼내켜줘.
자, 저희 이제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컷! 네, 수고하셨습니다.
바닥이 조금 미끄러워서 무서웠는데 그래도 실수 없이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오늘의 촬영이 끝났습니다. 오늘 퍼포먼스 비디오 촬영이 어땠는지 소감을 한 번씩.
제가 퍼포먼스 비디오 촬영이 처음이다 보니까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감독님도 그렇고 이제 주변 분들도 약간 편하게 하라고 오히려 더 잘하고 있다 말씀해 주시니까 더 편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촬영을 하고 나서 빨리 팬분들을 뵙고 싶은 마음이 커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도와주신 스태프 여러분들이 너무 고생해주신 덕분에 이런 촬영을 해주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프로모션을 준비하면서 모니터링 해본 결과 좀 부족한 점이 좀 많다 보니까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춤을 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정말 재밌고 즐겁고 행복하고 뜻깊었던 하루였습니다.
오늘 저희가 열심히 추는 모습을 예쁘게 담아주신 감독님 덕분에 저도 저희 영상이 많이 기대가 돼서 여러분들도 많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새벽부터 일찍 나와서 정말 열심히 영상 촬영을 하였는데요. 끝나고 나니 정말 보람찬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촬영을 위해서 몇 주 동안 연습하고 레슨을 받았는데 저희끼리 연습하면서 부족한 점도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또 막상 연습실이 아니라 이렇게 촬영장에 오니까 부족한 점을 채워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리다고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엔카이브였습니다.